안녕하세요, Lovely Chia예요. 야, 너 그거 어디서 많이 보던? 네네네. 한번 찍을 때 몰아 찍고 있어요. <laughs> 네네. 자, 일단 오늘 보여드릴 제품 바로 끌레드벨 로지 글로우입니다. 이거 뭐지? 런칭한 지 얼마 안 됐고 아마도 많은 분들이 보시지는 못했을 거예요. 방송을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진 않거든요. 일명 물톡 크림이라고 해서 여기 깨알처럼 써져 있는 거 뭐라냐면 물톡 하이드레이팅 글로우 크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톡 수분 글로우 크림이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30g이고요. SPF 50 플러스에 PA 3풀, 노 포풀, 노안이에요. PA 포풀을 갖고 있네요. <laughs> 자, 그래서 30g이고요. 끌레드벨 겁니다. 요즘에 그 부부의 세계, 김희애 씨가 선전하는 것들 아주 그냥 난리가 나고 있죠. 자, 그래가지고 얘를 샀는데 왜냐? 요즘에 제가 좀 이 설명을 라이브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요즘에 어떤 쿠션을 발라도 마스크를 쓰고 나가면 간지러워. 그러니까 수정을 하든 지워서 하든 간지러워. 그래서 약간 파운데이션 끼가 들어가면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안하고 그런 거를 바르고자 할 때는, 그래서 요즘에 거의 글렌다비가 조금 피부를 편안하게 해줘서 요거를 좀 바르거나 아니면 뭐 좀 대체할 만한 게 없을까? 그런 걸 찾다가 딱 거기에 알맞는 컨셉의 로지 글로우가 나왔는데요. 뭐냐면 적당히 색깔, 어차피 마스크 딱 가리니까 저는 커버력 엄청 신경 쓰지 않아서 약간의 뭔가 나는 신경을 썼어 하면서 선도 차단이 되고 뭐 피부도 편안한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마스크를 썼을 때 편안한 거. 요즘 기준은 거의 다 저는 마스크거든요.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래서 이걸 딱 보자마자 이거 딱 내가 원하던 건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구입을 했는데, 자, 일단 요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많이 쓰시는 달바랑 사이즈 비교해 드릴게요. 30mm니까 아무래도 요렇습니다만. 표정 안 좋죠? 네, 제 라이브를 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 짜잔! 이걸 쓴 지 꽤 좀 됐는데, 빰! 요렇게 팁으로 들어있습니다. 팁. 보이시는 이 색깔이 맞거든요. 약간 요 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시죠? 그 립글로즈 팁인데 우리 라이브에서 우리 구독자님께서 대왕 면봉이라고 해주셨는데 그게 맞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 건데, 물톡 크림이다시피 약간 처음에 발릴 땐 이렇지만 좀 그래서 어떤 게 있냐면 좀 오랫동안 바를 때 몇 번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좀 이렇게 롤링 해주고 또닥또닥 해주고 해야 피부에 쫙 들어가요. 이게 좀 많이 발린 거긴 하거든요. 좀 전에 바른 걸로 얼굴 한 반 정도를 할 수 있는 양이라서 이렇게 해줘야, 좀 롤링을 해줘야 약간 이렇게 하얗게 피부에 이렇게 묻거든요. 자, 보시면 안 한 피부와 한 피부.
그래서 약간 막이 씌워지고 <laughs> 이렇게 약간 톤업을 해줍니다. 톤업을 해줘요. 지금 홍조가 점점 말하고서 올라오는데, 자, 그래서 쌩얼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뭘 얘기하려고 하느냐, 촉촉하고 약간의 이런 광도 나고 정말 좋아요. 좋은데 촉촉하고, 그리고 마스크를 썼는데도 확실히 자극이 없긴 합니다. 좋긴 한데 이 팁이 문제란 말입니다. 방송을 봤는데 방송에서도 어떻게 시연을 하느냐면 이 팁 가지고 어떻게 바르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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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고, 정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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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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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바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얼굴에다가 노출시킨 이 팁을 다시 어떻게? 여기다가 넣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쓴 지 한 2주 정도 되긴 했는데 엄청 지금 막 everyday 쓰진 않았거든요. 근데 막 입구가 쓴 지 하루? 얼마 안 돼서 바로 이렇게 난리가 났어요. 일단은 피부에 묻혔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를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한쪽이랑 안 한쪽이랑 비교를 해야 되니까 이쪽으로 하면 안 되겠구나. 한쪽 지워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좀 한참 롤링을 해야 돼요. 아니면 양을 조금만 쓰시던가. 그래서 제가 좀 완전 쌩얼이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커버력이 엄청 있진 않은데 적당히 이렇게 톤업도 시켜주면서, 이게 쌩얼이고 정말 빡빡 닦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쌩얼이고 이 정도의 톤업 괜찮죠? 그리고 이 정도 하고 이렇게 정말 막 큰 막 진한 게 있어. 그러면은 컨실러 좀 발라주면 되는 거 아닐까요? 예, 저는 이런 화장을 좋아하긴 해서요. 좋아하긴 해서 좀 지우도록 할게요. 그런데 발음이 이런 식으로 돼요. 톤업이 되고 쌩얼이고, 보시면 구분이 확실히 되죠. 광도 나고. 그리고 선지수도 높기 때문에 선크림 대용 마스크 쓰는데 도움이 되는 <laughs> 어떤 크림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대신해도 되고, 앞에 가까운 데 나갈 때나 이걸 막으면 되니까. 그런데 저는 특히 만에 하나 정말 그런 이런 요즘에 그 코로나 컨셉으로 코로나에 대비해서 나온 거라면 정말 그게 아니래도 그런데 이 팁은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저 개인적인 저 생각은 그런데요. 위생이 안 좋지 않아요? 그리고 또 밖에 나가서도 필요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바르래. 밖에 이미 오염된 피부에 틱틱틱 한 거를 다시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거를 계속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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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이거 저는 그러니까 이 제품은 괜찮아요. 제품은 촉촉하고 보시다시피 광도 나고 커버력도 있어주고, 그 다음에 마스크를 썼을 때도 묻어나지 않아요. 색상이 워낙 연하니까 묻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묻어나는데 이제 거의 안 보이는 거겠죠. 근데 이런 위생? 정말 잘 나가다가 <laughs> 일단 뭐 안에다 두고 쓰는 거니까 뭐 이런 디자인을 논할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팁은 정말 개선이 돼야 된다. 뭐 개선이라는 것보다 그냥 일반적인 펌핑을 넣어주시면 되잖아요. 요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펌핑인데 위생적으로 그때그때 나올 때마다 신선하게, 이거는 정말 <laughs> 얼굴에 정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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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톡톡톡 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문댔던 면봉을 여기다 놓고 또다시 하고, 위생적으로 저는 솔직히 너무 딱 방송을 보면서도 약간 깨름직했어요. 약간 난 좀 많이 <laughs> 깨름직했는데, 그래서 일단은 제품을 보자 이러고 구매를 한 건데 좋긴 좋습니다. 제품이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이거 저 방송을 보면서 그랬어. 그거랑 비슷한데 뭐죠? 바로 AHC 아우라 톤업 크림. 예, 정윤정 톤업 크림이랑 정말 유사합니다. 그래서 다만 그럼 차이점이 뭐예요? 라고 하면 얘가 자외선 차단 지수가 조금 낮아요. 그러니까 얘는 선크림을 대용할 수 있을 만큼의 자외선 차단, 아까 보다시피 최고의 자외선 차단 지수 50 플러스에 PA 4뿔이잖아요. 근데 얘는 SPF 30에 PA가 2뿔밖에 안 돼요. 그래서 조금, 그러니까 제가 이거 바를 때도 선크림을 높은 걸 바르고 이걸 발랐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바르기 아니면 정말 앞에 간단하게 나오기에는, 그래서 뭐 다 좋은데, 뭐 3중 기능성 있고 뭐 다 좋은데, 그리고 사실은 제가 이걸 미리 써봤거든요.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보시면 여기다 해드릴게요. 지금 이거는 정윤정 HC. 장점은 얘는 많이 롤링을 안 해도 돼. 쬐끄만 펴발라도 금방 쑥 이렇게 펴발라져요. 아까 보셨죠? 이거 엄청 엄청 했는데 이거는 그냥 조금만 해도 쑥 금방 펴발라져요. 네, 금방 펴발라진다. 거의 차이점이 없어요. 차이점이 미세한 현미경으로 보면, <laughs> 미세한 키아 눈으로 보면 차이점 뭐냐면, 이쪽이 정윤정인데 정윤정이 약간 진주펄 같은 느낌, 펄 느낌이 이렇게 광이 있어요. 살짝. 그리고 이 끌레드벨이 뭐 둘 다 촉촉한 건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촉촉한가 싶기도 하고, 근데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약간 광이 얘가 AHC거든요. 약간 엄청난 그런 게 아니라 아시죠? 미세한 약간 펄광이 나요. 육안으로 보면 더 나거든요. 육안으로 보면 더 납니다. 이런 펄광이 나고, 이거는 끌라드벨인데요. 얘는 그냥 tone up만 되고 약간 핑크 tone up만 되고 이렇게 펄광은 그렇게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끌레드벨은 좀 맑은 컬러? 좀 맑은 컬러. 이거는 지금 AHC 톤업 크림인데요. 발랐을 때 느낌이 두 개가 정말로 비슷해요. 그러니까 물론 미세하게 뭐 펄이 있네 없네 하지만 발랐을 때 느낌이 정말 비슷해요. 다만 이제 큰 차이점은 SPF 지수. 그러니까 얘는 선크림을 대용할 수 있지만 얘는 선크림을 대용하기에는 SPF 지수가 조금 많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이 성분, 그러니까 기초 성분에 가깝게 만들려다 보면 약간 SPF 지수들이 낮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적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아닌가. 그때도 이거 성분 엄청 강조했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발라서 여러분 보시면 이 정도는 외출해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안 돼! 야, 집에만 바를게요. 그래서 이거 완벽한 커버력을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보시면 뭐 여러분 이쪽이 조금 더 난데라고 보실 수 있죠, 화면상. 그런데 육안으로 보면 똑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약간 뽀얀이 실제로 보면 더 괜찮은데 <laughs> 뽀얀이 촉촉하니 마스크에 둘 다 잘 묻어나지도 않고 괜찮아요. 다만 얘는 정말 케이스가 왜 이렇게 만들 수 없어요? <laughs> 케이스는 정말 얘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일단 용량도 얘는 50, 얘는 30인데 얘는 제 진짜 최 그거는 팁이 좀 그런데 두 개 정윤정 톤업 크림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를 굳이 하실 필요는 없는데 네, 이것도 약간 잡티가 많으신 분들, 난 잡티가 많아도 난 당당하게 이 정도만 바르고 다닐래 하시는 분들은 선크림 대용으로 간단하게 쓰시기 좋아요. 좋은 위생 그런 거 감안 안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쓰겠다 그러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둘 다 괜찮아요. 아유, 거울로 보면 둘이 차이가 없는데 왜 이쪽에서 보면 차이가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거울로 보면 진짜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리고 또한 발림성이 AHC가 더 나아요. 왜냐면 얘는 아까 엄청 둥글둥글둥글둥글, 그러니까 물톡 크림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맨 처음에 막 둥글리면 물톡이 막 이렇게 물제형으로 변하다가 그게 나중에 약간 이런 이렇게 딱 막처럼 바뀌거든요. 컬러 이렇게 나오면서. 네, 그래서 이렇게 바르니까 더 비슷한가? 네. 그래서 거의 차이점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런 장단점들이 서로 있습니다. 얘는 SPF 지수가 너무 작고 SPF 지수는 좋으나 케이스가 조금 그렇고 발림감이 조금 더 오래 걸리고, 그래서 맨 처음에 양을 조금만 쓰시면서 이렇게 막 펴바르시는 게 나으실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이거 요즘에 꼭 필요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정말 이 팁은 정말 용서가 너무너무 안 되는, 지금 되게 <laughs> 말을 순화하는 거예요. 저번에 라이브 할 때 이거를 <laughs> 정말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제가 라이브를 조금 이제 지우긴 했는데 <laughs> 저 라이브를 지운 적이 없는데 그냥 너무 이거를 <laughs> 그래서 근데 정말 이 팁은 정말 어떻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굳이 정말 그 있잖아요. 그 유튜버 짤에 꼭 이거밖에 할 수가 없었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김래원 씨가 무슨 영화에서 했던, 네, 그런 마음이 들게끔 하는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추천템이냐 그러면은 나쁘지는 않다. 정말 나 이거 썼었는데 선지수가 조금 아쉬웠어 라고 하신다면 이거는 진짜 선크림 대용으로 나온 애거든요. 선크림 대용으로 나온 애고 성분도 뭐 좋다고 하니까 콜마 거네요. 네, 그래서 그리고 요즘에 김혜 씨가 워낙에 부부의 세계에서 지금 이번 주에 뭐 끝나겠지만 많이 써가지고 유행하고 신제품입니다. 나쁘진 않다. 선 제품 대신에 이렇게 약간 톤업 피부 좋으신 분들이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앞에 나갈 때 이렇게 정말 피부 너 진짜 이렇게가 될 수 있는 거죠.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컨실러로 좀 하는 정도로만. 자, 여기까지. 이거 뭐라고 명칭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톤업 크림? <laughs> 톤업 크림 비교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는 선크림 대용으로 약간 선크림이 나는 컬러가 약간 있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위에다가 약간 얇게 팁을 조금 드리자면 이렇게 뭐 컨실러도 좋지만 컨실러가 막 너무 티난다 이러시면 얇게 이렇게 쿠션을 살짝만 이렇게 도돌도돌 이렇게 커버해주고 싶은 데만 해주시면 엄청나게 두껍고 답답하지 않는 마스크 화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뭐 여행 가실 때 간단하게 챙겨가셔도 좋고, 다만 이 팁이 좀, 네, 현명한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얘는 끌레드벨 신제품 로지 글로우, 얘는 정윤정 HC 톤업 크림이었습니다. 제가 이 톤업 크림을 어떻게 잘 쓰고 있냐면요. 단독으로도 물론 좋지만 이 톤업 크림을 제가 진짜 여러 세 통째인데요. 쿠션이 컬러가 너무 노랗거나 탁하거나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가 이걸 좀 펌핑을 해서 섞어서 쓰면은 약간 커버력은 떨어지지만 색상이 예뻐져요. 그래서 굉장히 섞어 쓰기, 여기 요모조모가 너무나 쓸모가 좋은 녀석입니다. 얘는 진짜 강추템이었는데 얘랑 거의 같으면서도 선지수가 높아진 형태, 그러나 케이스가 영랑영랑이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네, 그래서 현명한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러블리케어였고요. 코로나에 건강한 피부 유지하시기 바라고 사랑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